밤 하늘을 비춰주는 다양한 연, 낮에는 자이언트 문어와 고래 등 해양 생물 모양의 연들이 하늘을 해양 세계로 만드는 이곳은 가오슝 소재 치진섬입니다. 포토 스팟으로도 인기입니다. 치진 해산물 거리도 관광객으로 붐빕니다.
邮轮那边排比较久，对，然后南下也有点塞车。
有小塞一下。
원활한 교통소통을 위해 도로 경찰을 증파했습니다. 유람선 선착장 앞에도 길게 줄지은 여객으로 붐비는데 승객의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가오슝시티 해운은 운행 횟수를 최대한 늘렸을 뿐만 아니라 민간 선박 두 척을 운행에 합류시켜 총 7척의 배가 도입됐습니다.
那这两天的载运，8月20号礼拜六大概有27,000多人，21号有29,000多人。
치진 연축제를 찾은 관광객은 이틀간 7만여 명으로 북새통을 이루면서 현지 상관도 활기를 찾았습니다.